그래서 그때 그 답장이 '아 오케이. 그러면 한번 사귀어 보자.' 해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심지어 이제 스무 살 군대 가기 전까지
<gasps>
어.
그때까지 만났던 기억이 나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는 그래서 되게 풋풋했던 감정부터 시작한 되게 좋은 그 뭐랄까요?
와.
첫사랑의 기억이어서 어 아직도 되게 잊혀지지 않는 뭐 그런 느낌의 좀 짜릿한 뭐 풋풋한 기억이 있네요.
음.
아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그러면서 연락을 주고 받으려고 연락을 했는데 답장이 너무 안 오는 거야. 답장이 너무 안 와. 그래서 기다렸어. 또 답장이 막 안 와.
응?
그래서 또 다시 기다리면서 연락이 나, 다음 날 왔어요. 다음 날. 그래서 난 또 행복하니까 그걸 또 답장을 막 하다가 아, 나 너무 진실로 얘기하는 건가? 그래서 답장을 하다가
<laughs>
아 저는 사실 어 딱히 생각나는 사람은 없지만 이제 굳이 뽑자면 이 첫 키스를 했을 거 아니에요. 고등학생 때 누구나 다 하잖아요.
어.
아!
연락을 하고 지내서 근데 아까 우리 다나님이 했던 그 남자랑 제가 좀 비슷한데 그냥 나는 그 사람한테 "어 괜찮냐?" 이거 그냥 아파 보이니까 물어본 것뿐인데 그 사람은 나한테 뭔가 좀 감정이 생겼나 봐. 네.
너무해.
어 나 나는 나는 나 <laughs> 나는 아 이게 좀 내가 참 나쁜 사람이었네.
<laughs>
그래서, 그래서 연락을 계속 오는데 참 그 남자를 대변하는 입장 같네. 그 연락은 받았지. 왜냐면 오니까. 받았는데 가 관심이 없었어 나는 그 사람한테. 근데 계속 연락이 오니까 나중에는 전화도 받게 되더라고. 어 전화를 계속해 나한테.
어, 전화도 못했는데.
아 어떡해. 그래서 전화를 해 가지고 <laughs> 근데 이게 참 사람이라는 게 웃긴 게 전화를 또 하다 보니까 좀 걔가 이제 막 내 스타일은 아니었어. 근데 그치만 전화를 하고 하다 보니까 음 좀 사람이 이제 조 좋아지고 괜찮아지더라고. 걔가 이제 왜 나한테 전화를 했냐면 왜 전화했겠어? 사귀자고. 결국에는 걔가 좀 심각하게 "나 오빠랑 안 사귀면 나 죽을 거다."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어 그 정도로 아니 또 거짓말 아니야.
응?
진짠데? "어 알겠다. 사귀자." 이렇게 했는데 나 더 웃긴 얘기 있어. 들어봐. 그렇게 했는데 사귀었단 말이지. 사귀고 일 주일 있다가 우리가 바로 좀 진도가 빨라서 첫 키스를 한 거야. 그날 이제 첫 키스를 어떻게 했냐면 <laughs> 아 진짠데? <laughs> 그
저, 네, 저 톰과 제리 하니까 생각난 건데 제가 어렸을 적에 이제 티비에서 톰과 제리를 많이 봤단 말이에요. 네, 톰과 제리를 보다 보니까 저는 이제 고양이랑 쥐에 대한 그런 이제 쥐는 이제 귀엽다 막 그런 환상이 있었어요.
그래서 어느 이제 제가 그때 초등학생이었는데 이제 초등학교 이제 끝나고 이제 집에 가는 길인데 길바닥에 쥐가 죽어 있는 거예요. 생쥐가. 그 회색깔의 그 꼬리 긴 그런 생쥐 아시죠? 그냥 그런 약간 더러운 쥐들 있잖아요.
음.
뭐 어디 짜부돼서 죽은 거 아닌데 그냥 죽은 거예요. 그래서 나 그때 제리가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 너무 불쌍해가지고 <laughs> 그 이제 쥐를 이렇게 딱 두 손에 들어가지고 울면서 엄마한테 달려가지고 엄마 제리가 죽었어 어떡해 이러면서 근데 엄마가 막.
아이고, 아이고.